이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의 앞부분에는 구약이 있고 뒷부분에는 신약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의 뒷부분에 있는 신약의 네 번째 책인 요한복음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 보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저작권에 의해서 이렇게 그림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이 예수님이 유대라는 곳을 떠나서 갈릴리라는 곳으로 가고자 하셨어요. 그 유대와 갈릴리 사이에는 사마리아라는 곳이 있었는데, 우리 한번 처음 듣는 말이니까 한번 말해볼까요? 사마리아. 사마리아. 잘 말했어요. 예수님이 사셨을 때 이 유대에 살았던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그래서 갈릴리로 갈 때 이렇게 바로 가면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었지만 사마리아 사람들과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서 굳이 먼 길을 돌아갈 정도였어요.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죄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고자 하셨을 때 다른 유대인들처럼 돌아가지 않고 사마리아로 가셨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예수님께서 이 수가라는 동네에 가셨을 때 너무 피곤하셔서 우물 곁에 앉으셨어요. 우물이란 이렇게 옛날에는 지금처럼 수돗물 틀면 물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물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땅을 파서 이 땅 밑에 있는 물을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서 끌어올릴 때 썼던 거예요. 때는요, 하루 중에 가장 더운 12시, 해가 조금 보이는데 아마 지금 딱 유치부 예배 시간 즈음이었을 거예요. 해가 이글이글 가장 더울 때 예수님께서도 피곤하셔서 우물 곁에 앉아 계셨던 그 우물에 한 사마리아 여자가 이 물동이를 가지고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고 말을 건네셨어요. 사마리아 여자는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아니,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사마리아 사람인 저에게 말을 거십니까? 아까 말했듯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의 대답으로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자는 꽤 긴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사마리아 여자는 이상하기도 하고 당혹스럽기도 했어요. 오늘 처음 만난 예수님이 자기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께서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분이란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여자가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이 우리에게 오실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답해 줄 거예요. 여자가 누가 오실 걸 알고 있었다고요? 와, 이거 어려운 말인데 잘 기억했네. 그리스도가 오는 걸 여자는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우리가 아까 배웠던, 그리고 지난번에도 한번 알아봤던 구주, 구원자라는 의미예요. 죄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신 구주 누구시죠? 그렇죠. 예수님이잖아요. 구주를 기다리고 있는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은 내가 그 그리스도다, 내가 구주다 라고 대답하셨어요. 와, 나와 이야기를 나누었던 이 사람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스도라니. 여자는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물을 기르러 왔던 것도 잊은 채 동네로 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말했습니다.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이 사마리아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거기서 이틀 동안 이 동네에 지내셨는데 예수님의 말씀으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사람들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제 우리가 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당신의 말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정, 진짜로 이 세상의 구주, 이 세상을 죄로부터 구해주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물을 기르러 왔던 사마리아 여자는 누가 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고요? 우리 아까 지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 여자에게 예수님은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대답했어요. 이 사마리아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동네 사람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줄 우리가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여행을 떠났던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42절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구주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가장 커다란 문제가 바로 한 글자였는데 죄의 문제잖아요. 우리 스스로는 이 죄의 문제를 결코 조금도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구해 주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도 외우고 또 전정훈 선생님이랑 크리스마스 율동도 연습하고 있는 건데, 이 예수님이 이 세상의 구주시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구주로 모시는 우리 유치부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